Running from things that you know.
사랑을 찾아온 <laughs> 네, 문우빈이라고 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Or a bottle or a phone that could hold me, heal all my sorrow, but still nothing upholds me and freeze my With you I see the morning always come. With you I hear the story told by love. You never leave a diamond in the rough. And that's what you find.
다른 분들도 오시나 보네요. 면접실 면접이신가? 이름이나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는 거죠?
갑자기 열이 막.
근데 저 아무도 안 믿는데 아이엔에프피인데 아무도 안 믿어요.
그 그게 그게 뭐 A N
S가 약간 어 맞아, 현실적인
좀 더 현실적이고.
아.
거고 A
상상.
이, 이상주의자 같은 거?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 와, 여기 앉으시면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어떡해. 남자분이 안 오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힙하세요.
엠비티아이.
Something that makes us complete when we finally. 어, 새치 하나 있어.
새치! 뽑아줘요.
뽑으면 안 돼.
뽑아줘요.
새치, 새치 다 머리카락.
아니요, 뽑아주세요.
눈이 엄청 갈색이에요.
갈색이세요.
저 나쁘지 않아, 브라운 아이즈.
진짜 근데 하나도 하나도 안, 안
정자에 앉아 좀 쉬어도 되겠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저 이거 한 뽑아주면 안 돼요?
맞아요. 거기 새치 있는 거 내가 뽑아줄게.
네.
하나, 둘, 셋.
오, 진짜 새치예요?
야!
어, 그러네. 우와.
짜잔. 뭐야, 이제 나이 다 먹었잖아.
몇 살이세요?
몇 살 같아 보여요?
아, 그런 질문 너무 어려워. <laughs> 아, 어, 저 서른 살이에요.
저 서른여섯 살이에요.
팔팔.
맞아요, 팔팔.
맞아, 팔팔.
우리끼리만 하는 나이? 나이 원래 말하면 안 되지 않나?
아, 그럼 마, 말 놓을까요? 어, 편하신 대로.
어, 근데 진짜로.
편하신, 편하, 편하신 아, 진짜요?
아, 우리 어쨌든 첫 데이트.
<laughs> 저, 어, 좋아요, 좋아요.
첫 데이트니까 말 놔도 됩니다. 말 놓을까요?
어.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음. 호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암 동네 좋네.
영암 처음 와보는데 뭔가 동네가 조용한 거에 비해서 되게 꾸며져 있어가지고.
음, 그니까 여기 엄청 조용하다.
맞아. 그러니까 엄청 관광지 같이 되어 있는데.
길 같은 게 되게 산책하기 좋게 돼 있네.
그 관리된 한옥마을 같은 느낌?
길 같은 게 정리가 진짜 잘 돼 있다.
어, 그니까.
뭔가 멀리 영암까지 왔는데 감상이나 뭐 이런 거 얻어가고 싶은 거 있어?
응.
뭐지? 내 삶의 모토가 love life. <laughs> 사랑이 되게 중요해서 사랑에 관련된 뭔가 감정이나 좋은 추억을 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어.
멋진 삶이네. Love life.
<laughs> 하.
힙합이다, 힙합.
<laughs> 힙합.
나는 정신적 피로도가 진짜 떨어졌거든.
어, 진짜.
녹색을 많이 봐서 그런가? 진짜로 여유가 생기네.
어.
벌써 하나 얻긴 얻은 것 같아. 한 내일이나 시간 되면 좀 더 걸어야겠다. 같이, 걷- 같이 걷자.
어, 요. 어, 진짜? 어, 좋아, 좋아.
오늘 괜찮.
좋아.
조금 더 걸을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조심해요. 아이고, 아이고.
넵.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도둑이 와도 방. 이게 무슨 일이고?
아,
맛있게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떡해.
먹나?
어, 아니, 다른 데서 같이 드시지 않을까요?
그분은? 아, 뭐 있긴 하.
아, 진짜요?
와, 갑자기 입맛이 뚝 떨어져.
배고프시면 식사를 시작할까요?
어, 예, 먹으면서 끌면
아, 그럴까요?
네네네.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먹으면서 얘기할까요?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네네.
아, 맛있겠다.
이건 뭐예요? 고구마. 오, 아,
아, 아, 진짜요? 고구마랑 쌀이랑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저쪽이 너무 궁금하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볼 파이톤이라고
오.
제가 둘러볼까요?
어, 어 둘러보셔.
어, 네네네.
만질 때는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우와.
우와, 안녕. 얘가 좀 귀, 귀여운데? 메롱메롱한. 여기 얼굴 됐어요. 왜 멈?
아, 기대고 있어. 엄청 순하다, 진짜.
어, 귀여워. 여기 체험 진짜 짱 좋아요.
그러니까.
꼭 오세요. 영암 곤충박물관. 여기 꼭 오세요. <laughs>
아, 삼 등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
어, 삼 등이 최고네요.
이거 하려고 삼 등 했지.
오!
오, 나이스.
미션 완료했습니다. 너무
You're out of zone. I miss those days. Was it just a game? Summer's the time to shine again. Join us for the ride and take the plane. Let's fly away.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른 얘기 처음이죠.
어, 네.
네네.
처음 그래서 어, 뭔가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많이.
네네. 저도 같은 생각.
어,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저 사실 그 장기자랑 일 등 서기님 뽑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헉, 어, 뭐야? 뭐야, 날씨 왜 이래?
아이고.
아, 어떡해. 아니, 뭐 혹시 저를 왜 선택하셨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네네. 아, 부모님하고는 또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으니까.
네, 네.
네, 좀 나눠보고 싶은 생각도 이- 갑자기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어쨌든 되게 기간이 짧아서 깊게 알아가기도 어려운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예 이렇게 안 만나는 것보다 한 번은 만나서 얘기해보면 잘 맞는 분인지 그런 것도 알아갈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아, 네네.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저요? 저는 서로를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성향이 다른 두 사람을 만났을 때, 어, 넌 그런 사람이구나.
음,
어, 그래, 맞아. 음, 난 이런 사람이야. 해서 약간 그런 대화로 서로 이렇게 합을 맞춰 나가는 걸 중요하게 여겨서 어떤, 어떤 성향이.
음, 네. 아, 저는 일단 좀 얘기를 듣는 거를 좋아하고,
아, 네.
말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일단 먼저 좀 상대방 얘기를 많이 듣는 거를 좋아해요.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듣는 거 좋아하는 거는 이해심이 넓, 넓은 사람이라 생각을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또 이게 주셨으니까.
아, 하나 해볼까요?
어, 괜찮으세요?
어, 네. 어, 막걸리 좋아하세요?
막걸리 괜찮으세요? 어떤 거, 섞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그냥, 아, 그래요?
저는 둘 다 좋아해요. 어떤 거 좋아하세요?
그러면 일단, 네.
일단 첫 잔은, 아유, 아, 잘 통하시네. 네, 감사합니다.
어, 막걸리를 진짜 오랜만에 마셔보는 것 같아요.
저도 막걸리 되게 좋아해요. 이게. 근데 눈 밑에 여기 점이 되게 매력점이세요.
네. 아, 진짜요?
이렇게 딱 보, 봤을 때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네.
수학 선생님이라고 하셨죠?
아, 예, 맞아요. 네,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습니다.
학원에서요? 애들 가르치는 직업 쉽지 않은데, 그죠?
아, 어떻게 알아주셨네요. <laughs> 네, 어떻게 알아주셨네요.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저도 수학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어, 정말요? 어, 이과셨구나.
네, 저는, 네, 저는 이과를 나왔는데, 스도쿠나 로직 같은 거 있잖아요.
어, 네네. 아, 아, 우와.
그런 거 책을 사가지고 한 권 다 풀고 막 그랬었어요.
오, 수학 좋아하시는 분은 수학 좋아하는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어, 그래서 막, 어, 공통점이 좀 생각보다 있네요.
어, 그러게요.
네.
그러게요.
선생님 혹시 괜찮으시면
네.
번호 교환
어, 네, 좋아요. 어, 네네네네. 어, 네.
더 대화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아, 네, 좋습니다.
좋을 것 같아서 여쭤봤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뭔가 오늘 밤에 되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Some days it feels like radio silence, placing my mind in spaces it
야, 장난이었어요. 아,
이렇게요?
shouldn't be. And then you break through the lies, keep turning my eyes to the face of all that I need.
어, 맞아요. 근데 너무 좋다.
And you kill the static.
영암에서 삼 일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경치를 <laughs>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영암이 이렇게 좋은 곳이 많은 줄도 몰랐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볼 데도 많고 특히 한옥으로 되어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다들 너무 성격이 좋으셨고 재밌어서 좋은 분들과 보냈던 시간도 너무 좋았지만 그럼 같이 다녔던 것, 체험했던 것들도 너무 재밌었고요.
뭐 경치도 좋은 곳에 가서 얘기도 나누면서
피로도 회복을 시켜주고 몰랐던 것도 알려주고 저에게 충전이었습니다.
조만간 다시 한번.
전 또 올 것 같아요. 또 오고 싶어요.
어, 여러분도 사랑이 꽃피는 영암으로
사랑이 꽃피는 영암으로 오세요. <laughs>